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입니다. 그 말씀이 육신이 돼 우리 가운데 계셨기에 우리는 그분의 영광을 보았습니다. 그것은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었습니다. 아멘. 오늘 같은 시대에도, 요즘 같은 시대에도 복음을 전한다라는 것이 그렇게 의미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전도한다. 에스엔에스나 또 유튜브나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복음과 말씀을 내용으로 담은 영상이나 설교, 세미나, 강연들이 판을 치고 있어요. 잘만 찾아보면 정말 유익한 것도 많습니다. 그렇게 유익하게 효과적으로 그리고 경제적으로 또 굉장히 강력하게 사람들에게 접근되어져 있고 사람들에게 전해지고 있는데 구원받는 사람들이 그래서 늘어나고 있습니까? 물론 숫자에 관련된 이야기는 아니지만 그렇다라고 확신할 수 없습니다. 문제는 그것을 전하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그것을 전하려고 하는 교회의 문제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 가장 큰 문제는 그들이 읽고 있는 말씀, 그들이 그렇게 소중하다고 생각하는 그 말씀과 그들의 삶이 너무 차이가 나기 때문이죠. 더 큰 문제는 뭔지 아십니까? 그 차이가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는 겁니다. 그것을 기만이라고 그러죠. 존 비비어는 그것을 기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신들을 지켜보고 있는 사람들, 그리고, 그리고 자신들을 비판하고 있는 그 사람들을 속이고, 그리고 자기 자신도 속입니다. 가장 큰 문제가 먼저 다른 사람에 대한 기만이죠. 무시하는 거죠. 다른 사람한테 이렇게 얘기하죠. 어, 교회도 아닌 것들이, 믿음도 없는 것들이 너희가 어떻게 함부로 우리를 판단하느냐. 하나님도 믿지도 않고 하나님도 인정하지 않는 너희들이 무엇을 아냐, 알겠느냐고 무시해버립니다. 이런 식의 관점에서는요, 교회 내부와 교회 외부의 적을 구분합니다. 교, 교회 외부에 있는 것, 사람들을 다 뭘로 몰아버리냐면 적이라고 해버리죠. 적. 적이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구원하고 품어줘야 될 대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 땅에서 제거해버려야 될 대상이 되어버리죠. 그게 지금 교회가 하고 있는 방식이에요.
또 한 가지는 자기 자신에 대한 기만이죠. 바리새인들이나 율법자들이 했던 것과 똑같은 어, 방식들. 전혀 그러지 못한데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있고 여전히 나는 정직하고 나는 의롭고 구원받고 떳떳한 사람들이라고 확신합니다. 말씀을 읽고 말씀을 많이 듣고 더 많이 배우면 배울수록 더 그렇게 생각합니다. 세상을 바르게 보지 못하고 자기 자신을 바르게 보지 못해요. 말씀을 많이 읽고 외우고 공부하고 듣는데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런 경고를 합니다. 성경, 성, 성령께서 밝히 말씀하시기를 마지막 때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속이는 영들과 귀신들의 가르침을 따를 것이다 라고 하신다. 바울이 성령의 깨달음으로 이 말을 들은 거예요. 마지막 때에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 하면 속이는 영과 귀신들의 가르침을 따르는 사람들이 많을 거라고요. 그리고 그런 가르침은 어떤 가르침이냐 하면 양심에 낙인 찍힌 거짓말장이들의 속임수에서 나오는 것이다. 속이는 영들과 귀신들의 가르침은 다른 종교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양심의 화인을 맞은, 양심을 불로 지져서 일반적인 상식, 상식이나 통념, 또 우리들이 그냥 도덕, 도덕 시간에 배울 수 있는 윤리와 정의, 그런 것조차 다 뭐로 만들어버려? 불의라고 우기고 참된 말을 하는 사람들을 거짓말장이라고 해버리는 바로 그 사람들. 다른 사람들을 죄인이라고 손가락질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편의, 자기 마음, 자기 이익대로 바꾸어 가르치고 듣고 이해하고 적용하는 그 모든 사람들을 말합니다. 거짓 선지자라고 말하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소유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말하고 듣고 가르치고 외워야 되는 이유는 타인을 혐오하거나 또 세상을 세상, 세상에 손가락질을 하거나 아니면 우리 자신을 정당화시키기 위해서 그런 것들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소유한 것이 아니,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항상 가까이 해야 되는 그 이유는 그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을 바르게 실천하고 하나님께서 태초에 계획하셨던 하나님의 뜻을 이 땅 가운데 이루기 위함입니다. 우리가 이 이야기를 오늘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하나님은요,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면 당신의 말씀을 행하시는 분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말씀을 하시고 그 말씀을 그대로 행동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라고 말해요? 신실하신 분, 또 미쁘신 분이라고 그러죠. 믿을 만한 분, 그리고 또 다른 말로 충성하시는 분, 이렇게 얘기하죠. 하나님께서는 아담의 죄, 죄악과 선택하신 여러 사람들의 실패를 넘어서 하나님을 대적하려고 하는 인간의 술수를 관통해서 왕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가운데 보내셔, 보내주셨습니다. 그 사건에 대해서 요한은 이렇게 말하죠. 그 말씀이 육신이 돼 우리 가운데 계셨기에 우리는 그분의 영광을 보았습니다. 그것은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말씀이라는 건 진짜 그 말씀이 아니라 로고스를 말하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어요. 어떻게 찾아왔어요? 인간의 모습으로, 사람의 모습으로 우리 가운데 찾아왔고, 우리가 직접 그 사람의 얼굴을 볼 수 있고 그 사람을 만질 수 있고 그 사람의 향기를 맡을 수 있게 구체적인 모습으로 우리 가운데 오셨어요. 그리고 이, 이, 이 사건은 그냥 즉석으로 만들어진 게 아니라 하나님이 미리 약속하셨던 여자의 후손, 그리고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하셨던 구원자, 그 왕 하나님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사람의 모습으로 왔습니다. 예수님은 소리로 오지 않았어요. 예수님은 문자나 종이로 만들어진 글씨로 오지 않았어요. 책이 아니라고요. 예수님은 육신, 우리와 똑같은 인간이 되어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그 육신의 삶을 사셨습니다. 바울은 왕 예수가 하신 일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죠. 그리스도께서 성경의 말씀대로 우리 죄를 위해 죽으시고 장사되셨다가 성경의 말씀대로 삼 일째 되던 날 다시 살리심을 받았습니다. 말씀대로 우리를 찾아오신 예수님은 말씀대로 우리 죄를 위해 죽으시고 말씀대로 우리를 위해 다시 살아, 살아나셨습니다. 그렇게 말씀대로 예수님은 우리의 왕이 되셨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로 삼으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당신이 하신 말씀대로 아들 예수를 통해 몸으로 당신의 말씀을 구체적으로 보여주셨습니다.
이런 일이 우리한테는 커다란 은혜죠. 그런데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엄청난 희생입니다. 하나님 자신인 당신의 아들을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게 한다는 것, 인간의 한계를 겪으며 인간의 고통을 겪으며 죽게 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렇게 행동하셨습니다. 하신 말씀대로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시고 세상은 하나님의 말씀이 예수를 통해서 이루어진 것들을 보았고 예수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고 예수님이 구원한 사람들을 불러 세우시는 새로운 하나님의 공동체, 교회, 하나님의 나라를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말만 하거나 가르치기만 하거나 전파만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 이전에 당신이 하신 그 말씀, 그것을 무슨 일이 있어도 어떤 대가를 치러도 스스로 자기 먼저 행동하시는 분입니다. 종종 저와 여러분은 구원을 받을 때 말씀을 들어서, 복음을 들어서 구원을 받았다라고 착각합니다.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거나 배워서 구원받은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말씀하시고 그 말씀으로, 말씀으로 행동하신 하나님 때문에 구원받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라는 말을 듣고 구원받은 게 아니라 그분이 실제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기 때문에 구원받았다고요. 구원은 음성이나 문자와 종이로 만들어진 책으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행동으로 이루어진 일입니다. 만약 그렇다면 우리의 구원은 그냥 이념이 되고 상상이 되고, 되고 그냥 아무것도 없는 책 속에 있는 이야기에 불과합니다. 우리는 말씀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의 행동으로 구원받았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들이 말씀을 대할 때 우리들이 하나님을 어떻게 인식해야 되냐 하면 말씀의 하나님이 아니라 그 말씀대로 행하시는 하나님, 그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시작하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무슨 일이 있어도 이루시고 하나님이 끝까지 맞춰주실 것을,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심과 그리고 마지막에 하나님이 그 모든 것들을 완성하실 것을 처음부터 끝까지, 이전부터 지금도 앞으로 모든 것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확신하는 마음, 그분의 그 마음으로 그분의 말씀을 받아야 됩니다.
그분의 말씀은 모두 우리의 현실이 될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신실하게 말한 것을 다 이루시는, 행동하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믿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교회는요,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교회는 어때야 될까요? 아, 우리 하나님은 행동하시는 분이니까 나는 말씀대로 그 말씀만 믿고 말씀을 의지해서 말씀을 붙잡고 벽에 붙이고 아, 기도만 하면 다 이루어지겠지라고 생각합니다. 다 이루어진다니까요. 그렇다면 이루어지고 안 이루어지는 것에 매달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 말씀을 맡은 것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될 거 아닙니까? 다시 말하면 우리도 받은 말씀을 하나님과 같이 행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되겠죠. 이집트에서 인도해낸 이스라엘 민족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스라엘아, 이제 내가 너희에게 가르치려는 규례와 법도에 귀 기울이라. 그 말씀에 복종하라. 그러면 너희가 살 것이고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그 땅으로 들어가 차지하게 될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것에 더하지도 빼지도 말고 오직 내가 너희에게 주는 하나님의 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라. 여기서 말하는 요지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으면 그것을 지키라고요. 행하라고요. 들은 것에 순종하라고요. 더하지도 빼지만 또 말고. 이거가 문제인 거예요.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그 말씀대로 행동하시는 분인데 그 말씀을 받은 이스라엘은 그 말씀대로 행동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 대해서 충성을 다하는 믿음을 가지고 계신데 하나님의 말씀에 신실하게 충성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은, 걔네들은 믿음이 없죠. 듣고 배우고 읽고 생각하고 손목에 걸고 맞박에 붙이고 마음판에 새기는데 절대로 행동하지 않습니다. 신기하지 않습니까? 안 신기하죠. 교회가 지금 그러고 있잖아요. 하나님께서는 교회에 대한 충성과 믿음을 가지고 계신데 교회는 하나님을 믿지도 않고 충성하지 않습니다. 말씀을 어마어마하게 읽고 가르치고 배우고 외우고 컨텐츠를 만들고 유명 설교가가 많고 그 유명 설교가의 설교를 듣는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있는데 아무도 실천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뭘 실천해야 될지도 모르죠. 야고보가 이렇게 말하죠. 여러분은 말씀을 실천하는 사람이 되고 듣기만 해 자신을 속이는 사람이 되지 마십시오. 만일 누가 말씀을 듣기만 하고 실천하지 않는다면 이 사람은 자기 생긴 얼굴을 거울에 비춰보는 사람과 같습니다. 그는 거울을 보고 돌아서서 자신의 모습이 어떠한지 금방 잊어버립니다. 우리 그 쥐대가리란 말 들어보셨어요? 쥐대가리? 그냥 저도 들어본 얘기인데 <laughs> 닭대가리란 말은 들어보셨죠? 닭은 꽤 똑똑합니다. 쥐대가리. 쥐대가리가 <laughs> 그 쥐 머리가, 쥐의 아이큐가 어느 정도냐 하면 쥐 자기 그 쥐 구멍에서 이렇게 딱 나왔는데 고양이를 딱 만났어요. <gasps> 깜짝 놀랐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쥐 구멍으로 쏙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쥐 구멍에 쏙 들어가서 쥐가 이렇게 생각한답니다. 어? 내가 왜 들어왔지? 그래서 또 나간답니다. 거울을 보는데, 거울을 보는데 내 얼굴을 비추기 위해서 거울을 봤죠. 단장을 하고. 그리고 뒤돌아섰는데 내 얼굴을 그냥 잊어버려요. 쥐대가리죠. 네, 쥐 며느리가 아니라 쥐대가리. 그 사람한테는 거울이 필요합니까? 거울이 필요 없죠. 하나님을 말씀을 듣고도 기억력이 떨어지는 건지, 내가 이걸 왜 들었지? 이걸 이 말씀이 나한테 뭐 어떤 의미가 있는 건지, 이런 것을 뭐 듣고도 실천하지 않으면 그 말씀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거울이 필요 없는 것 같이 말씀이 그런 사람들한테는 필요가 없습니다. 만약 그들에게, 그들에게 말씀이 필요하다면 잠깐 찾아오는 마음의 평화, 외로울 때 의지할 수 있는 위로, 내가 지금 막 계획하고 진행하려고 하는 일에 대한 격려, 미래에 대한 축복, 사후 보장받은 극락, 그런 것 같은 좋은 일이 일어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듣고 내 기분만 좋아지면 됩니다. 거기에는 설, 실천하거나 행동할 필요도 없고 이유도 없어요. 그런 말씀에 중독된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거나 행동하기 위해 성경을 펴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서 그 성경을 폅니다. 내 마음에 위로가 되는 말씀, 나에게 행복을 가져다 주는 말씀, 내 읽으면 모든 일이 잘 풀리게 해줄 것 같은 말씀.
여러분들 누구에게 전도를 하고 싶으면 성경책을 사서 주죠. 그 사람이 펴서 읽고 구원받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거 정말 이율배반적인 기만 아닙니까? 나도 펴서 읽지 않는 성경을 그 사람이 어떻게 펴서 그것을 읽습니까? 예배당에 예배 의식에 끌고 와서 싫으나 좋으나 목사가 하는 그 설교를 귀에 때려 박으면 그 사람이 구원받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말씀을 자주 읽고 설교를 많이 들으면 나에게 아주 특별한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착각합니다. 그때 우리들이 하는 말 있죠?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 예. 바울이 그 다음에 이렇게 얘기하죠. 그 사람들이 듣지 않았습니까? 그 사람들이 분명히 들었습니다. 들은 게 문제가 아니라 그 들은 것을 실천하게 만들어야 되는 부분 중에 하나겠죠. 그렇게 들려준다고 믿음이 자라지 않습니다. 그렇게 소지한다고 갑자기 구원을 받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듣기만 하는 말씀, 또 내 마음에 편안하면 다 되는 말씀, 이런 식의 말씀 듣기나 말씀 읽기는 성경을 아주 기능적으로 만들죠. 어떤 내 삶의 편의를 위한 도구로 만들, 생각하죠. 그 사람들은 설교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어, 받아야 되는 어떤 진지한 또는 도전적인 메시지라기보다는 어떤 연기자에 의해서 펼쳐지는 무대에서 나오는 어떤 내게 좋은 세미나 정도로 생각하죠. 그 말씀을 전하는 사람은 신경 쓰지 않아요. <clears throat> 최근에 한 배우가 과거에 저질렀던 잘못 때문에 뭐 문제가 발생한 것들을 요즘 뉴스를 보게 됐어요. 어제. 근데 그 배우가 과거에 큰 잘못을 해서 옥살이까지 했었는데 그 사람이 어, 팔 일오? 뭐 광, 광복절인가요? 어디 행사에 가서 국기에 대한 맹세를 막 뭐 하고 또 그 사람이 출연하는 영화에서 이 사람이 애국자로 막 나와서 정의로운 사람으로 나오는 그런 장면들. 그러자 그걸 보고 있던 그 당시의 피해자들이 못 참고 그 사람을 내 과거에 대해서 이렇게 폭로를 했죠.
과거에 지은 잘못 때문에 지금이 심판받아서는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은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이 좀 자중했어야 되는 것도 있다고 저도 생각을 해요. 그러면서 저는 교회를 생각해 봤어요. 교회에서 메시지를 듣고 있는 당신들이, 당신들 여기 앉아있는 사람들, 그 메시지를 전하는 그 사람의 삶에 대해서는 단 한 번이라도 생각해 봤냐는 거예요. 아, 우리 목사님 설교만 잘, 설교 잘 하시면 됐지 뭐. 그걸로 된 거지 뭐. 그놈이 써온 그 설교 원고가 지가 쓴 건지 에이아이가 써준 건지 남의 걸 베낀 건지도 따지지 않고 그것이 좋다는 이유로 그냥 받아들이는 게 과연 맞냐고요. 심지어는 한 영화배우, 영화배우의 삶도 그렇게 철저하게 평가하는 세상인데 과연 교회는 하나님, 교회에서 그러잖아요. 하나님의 종이라며. 하나님의 종이라는 그 목사가 어떤 삶을 살았는지에 대해서는 단 한 번도 생각해 보지 않는다는 거죠. 그렇다면 누가 더 윤리적이에요? 누가 더 도덕적이고? 교회예요? 세상이에요? 교회가 얼마나 더럽게 썩어가고 있는가를 정확히 이렇게 보여줍니다. 전하는 말씀이 내 마음에 좋고 편하면 그냥 된 거예요. 그게 은혜 받은 거고, 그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 거예요. 난 아무것도 안 했어요. 그냥 앉아서 들어 듣기만 했지. 생명 없는 거짓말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는 것만 좋아하고 행동하지도 않고 행동하려고 하지도 않고 행동할 필요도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중의 염불과도 같이. 그래서 망한 겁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육신으로 실천하신 것 같이 우리는 하나님께서 행동하신 그 말씀을 살아내기 위해 듣고 배우고 외워야 됩니다. 성경을 매일 읽으셔야 돼요. 성경 진짜 안 읽죠. 왜 안 읽어요? 따분하다고 생각해서 안 읽어요. 그거 왜 안 읽어요? 그거 왜 안 읽어요? 여러분한테 성경 읽게 하는 가장 좋은 가스라이팅이 있죠. 성경책을 펴면 복이 찾아옵니다. 성경책을 펴면 안 되던 일도 다, 다 풀립니다. 성경책을 펴면 남편이 바뀌고 성경을 읽는 바로 그 순간 그 성경의 문자에서 신비한 영이 내게 임하고 내 안에 성령께서 그 영과 만나서 여러분에게는 아주 신비한 영적인 변화가 나타날 것이라는 이런 개구라를 해야지 드디어 그냥 고제서야 피죠. 성경을 읽으셔야 돼요. 왜냐하면 그 성경을 읽어야 되는 이유는 우리가 그 말씀을 실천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성경에 기록된 그 모든 내용들은 이념이나 사상이나 만들어낸 이야기가 아니라 말씀하신 하나님이 행동하신 내용들이에요. 뭐라고요? 말씀하신 하나님이 스스로 실천하신 내용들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그것을 읽어야 되는 이유는 그 실천하신 하나님과 똑같이 우리도 실천하기 위해서, 행동하기 위해서 그 말씀을 읽어야 됩니다. 달라지고 변화받기 위해서, 새로운 삶을 살기 위해서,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말씀을 읽고 배워야 됩니다. 그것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목적입니다. 예? 핑계 좀 그만 대고, 글자 작다고? 글자 큰 거 있고, 내용이 어렵다고? 내용 쉬운 거 많아요? 아무거나 읽어도 상관없어요. 재미 너무 없으면 만화로 된 거 보세요. 만화로 된 거 본 것, 보는 것도 눈이 나빠져서 이제는 싫다고? 아, 그러면 듣는 성경도 있어요. 핑계 댈 수 없어요. 읽을 수만 읽기 원한다면 읽을 수 있어요. 더 중요한 건 읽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왜 읽느냐는 거지. 왜 읽어야 돼? 그렇게 살기 위해서 읽는 거야. 이 세상은 하나님의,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수많은 책과 미디어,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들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더 이상 듣거나 읽기를 원하지 않아요. 그들은 보기를 원해요. 하나님을 보고 예수님을 보고 복음을 보기 원합니다. 브레넌 매닝은 불황자의 복음이란 책에서 사람들이 기독교를 거부하는 가장 큰 이유는 입으로 예수님을 시인하고 생활로 예수님을 부인하는 그리스도인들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믿지 않는 세상이 믿지 못하는 까닭은 바로 그들 때문입니다. 교회는 좋은 말씀 듣고 마음 편한 일에 만족하고 몇 번 읽고 읽었다는 성취감에 도취되고 몇 구절 외우고 외운다는 자만감에 뿌듯해하고 몇 개 지키고 다 지켰다고 스스로 의롭게 여기는 자기 기만, 고작 그 하나 가지고 세상을 판단하고 자기 마음대로 말씀을 방패 삼아 거기에 숨고 속이는 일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셰인 클레어본이라는 아주 젊은 사람인데 기독교 운동가죠. 기독교 사회운동가라는 말을 붙이는데 뭐 그런 말을 써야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분이 쓴 책 중에 이게 Irresistible Revolution이거든요. 원래 원제목은. 그런데 한국말로는 믿음이 행동을 증명한다로 번역됐어요. 이 책에 이런 고백이 나옵니다. 나는 감리교 신자의 한 사람으로 십이만 달러의 예산으로 아름답게 스테인글라스를 꾸며놓은 교회에 다녔다.
나는 예수님의, 예수님이 새겨진 고액의 스테인 글라스를 응시하곤 했다. 그리고 유리 그림, 그림 속에 갇힌 예수께서 유리를 부수고 밖으로 나오시기만을, 자신을 자유롭게 하시기만을, 죽은 자들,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한번 살아나시기만을 고대하고 또 고대했다. 그 거액의 돈을 들인 그 스테인 글라스에 새겨진 예수, 그걸 보고 사람들이 예수를 믿습니까? 그걸 보면 복음이 전파됩니까? 그 예수님을 그 바깥으로 끄집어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작가가 원했던 것 같이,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던 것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행동하면 됩니다. 그렇게 예수님의 모습이 우리 안에 되살아나게 하고 성령님의 능력이 우리의 몸을 통해서 전해지고 하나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내고 살아내기를 힘쓰고 살아내도록 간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